전쟁입니다. 이 말을 한 여성이 떠오르네요. 이재명이 시켰습니까? 정청래가 시켰습니까? 아니면 개딸들이 시켰습니까? 방송통신위원회라는 기관 하나 없애는 것도 모자라서 이제 저 이진숙한테 이렇게 수갑을 채우는 겁니까? 여러분, 대한민국이 이렇게 됐습니다. 대통령 위에 그 개딸 권력 있습니까?
대한민국이 정치검찰이 아니라 정치경찰 시대, 공안경찰, 공안통치의 시대로 가고 있습니다. 예전에 목사님들 근거 없이 압수수색당하고 구속될 때는 뭐 그런갑다 했던 분들도 이제는 생각을 새롭게 해야 될 때가 된 것 같습니다. 이진숙 방통위원장이 왜 체포됐는고 하니 지난해 9월에 유튜브에 출연했다는 거예요. 그 이유가 이겁니다. 유튜브에서 뭐라고 얘기했는고 하니 민주당이나 좌파 집단은 상상할 수 있는 모든 것을 하는 집단이다. 가짜 좌파들하고 싸우는 전사들이 필요하다. 이 발언을 한 것이 공무원의 정치 중립 의무를 위반한 국가공무원법 위반, 또 이재명 당시 민주당 대표의 대통령 당선을 저지하기 위한 공직선거법 위반이라는 겁니다. 이 두 가지 이유인데 아무리 억지와 궤변이라 그래도 이게 말이 안 되는 게요. 당시 9월이면은 대통령 선거가 치러지던 시기가 아니죠. 그러니까 대통령 선거는 12월 3일 윤석열 대통령의 비상계엄과 그 이후에 6월 3일 조기 대선으로 이어지면서 발생한 사건 아닙니까? 그러니까 지난해 9월은 대선이 있을 거라고 상상조차 되지 않은 시기였어요. 근데 이때 이진숙 방통위원장이 한 발언이 선거법 위반이다라고 걸어넘긴 거예요. 자, 그리고 굳이 구속할 필요가 있었느냐? 여기에 대해서도 경찰 입장은 이렇습니다. 이진숙 위원장에게 3번 이상 출석 요구를 했는데 여기에 불응해서 법원에서 체포영장을 발부받아 체포했다는 거예요. 자, 그런데 이진숙 위원장 측은 뭐라고 얘기하고 있는 거 아니? 경찰이 출석을 요구한 9월 27일 국회에서 방송통신미디어통신위원회 설치 법안을 놓고 필리버스터가 진행되고 있었기 때문에 조사에 응하지 못했다는 겁니다. 또 불출석 사유서를 내고 구두로 설명을 했는데 그런데도 불구하고 법원은 또 체포영장을 발부해줬다는 거예요. 정치경찰, 정치판사들입니다. 자, 이 기준대로라면은요, 지금 한국의 최고 당국자, 대통령 직위에 있는 자도 과거에 검찰의 소환 요구를 여러 차례 거부했었죠. 그 사례를 찾아보니까 이렇습니다. 당시 이재명은 제3자 뇌물 혐의 등으로 기소된 쌍방울 불법 대북 송금 사건 관련해서 민주당 대표였던 2023년 8월과 9월 검찰 소환 요구에 두 차례나 거부했다가 9월 9일에서야 소환에 응한 바 있습니다.
또 이재명은 2022년에도 선거법상 허위사실 공표 혐의 고발 사건을 수사하는 검찰 소환 조사에 한 차례 응하지 않았습니다. 성남FC 불법 후원금 의혹 사건 등 4개 사건에서 2022년 이후에 검찰 소환에 불응한 게 5번이라고 합니다. 그러니까 수없이 검찰 소환에 불응해왔는데 이건 내버려 두고 이진숙 위원장은 잡아간 거예요. 이 과잉체포죠. 과잉법집행이라고 봐야 됩니다. 현행범도 아니고 증거인멸 도주 우려가 있는 것도 아닌데도 불구하고 체포하는 것은 특별한 사유가 없는 겁니다. 그야말로 귀에 걸면 귀걸이, 코에 걸면 코걸이식 법집행입니다. 게다가 선거법 위반이라는 것은 매우 정치적으로 민감한 사안이고 어떻게 보느냐에 따라서 완전 해석이 달라지기 때문에 180도 달라지는 거예요. 선거법이라는 거는. 이런 사건으로 사람을 구속, 인신 구속하는 것은 서구 선진국에서는 상상할 수 없는 일이에요. 지금 한국에서는 북한이나 중국에서 벌어지는 일들이 진행되고 있는 겁니다. 제가 짤막한 사설 한 토막을 인용해 드릴게요. 이 전 위원장은 전날 방송미디어통신위원회법이 시행됨에 따라 자동 면직됐고 바로 그 다음날 체포됐다. 새 법의 내용이 사실상 방통위 간판만 바꾸는 것이어서 방통위가 아니라 이 전 위원장 제거가 목적 아니냐는 지적도 나왔다. 사실일 가능성이 높다. 그런데 이번에는 그렇게 쫓아낸 사람을 하루 만에 경찰이 체포한 것이다. 국가의 수사 기능이 검찰이 아니라 경찰, 특히나 행안부 소속으로 집중될 때 어떤 일이 벌어질 것이냐 많은 우려가 나왔었는데 중국식 공안경찰, 공안통치로 가는 것이다. 이런 지적들이 많이 나왔죠. 지금 현실로 벌어지고 있는 겁니다. 아직 법이 집행되지도 않았고 검찰이 완전히 수사권을 박탈당하지도 않았는데 벌어지는 일들이다 보니까 앞으로 이런 법이 실제 적용되기 시작하면 무시무시한 일들이 생길 수도 있습니다. 한국이 북한이나 중국을 따라간다는 것은 한국 교회가 북한, 중국의 모습을 닮아간다는 걸 의미합니다. 북한은 교회가 없고 중국도 교회가 없어지고 있는 곳이에요. 신앙의 자유는 인간의 마지막 자유인데 마지막 자유가 박탈되는 날 인간으로서의 존엄과 가치는 보장될 수 없습니다. 대한민국은 사명이 있는 나라고 북한, 중국을 자유화하고 복음화시켜야 되는 나라인데 오히려 그 역전 현상이 벌어지고 있는 겁니다. 교회가 빛이 약해지고 세상에 짠맛을 내는 소금 역할 기능을 못하다 보니까 생기는 일입니다. 온갖 혼합주의, 다원주의, 자유주의, 세상의 이데올로기와 초등학문들을 따라가다 보니까 생긴 문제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남은 자들의 믿음의 선포가 더 중요합니다.
특히나 해외에 있는 디아스포라들의 선포가 더욱 중요한 시대가 되고 있습니다. 제발 정신 좀 차리십시오. 하나님 말씀 선포하고 기도합니다. 레위기 19장 15절로 너희는 재판할 때 불의를 행치 말며 가난한 자의 편을 들지 말며 세력 있는 자라고 두어하지 말고 공의로 사람을 재판할지며 너는 내 백성 중으로 돌아다니며 사람을 논단하지 말며 내 이웃을 대적하여 죽을 지경에 이르게 하지 말라. 나는 여호와니라. 공의가 무너지고 있습니다. 대한민국에 무너지고 있는 이 공의가 회복되게 하시며 강물처럼 하수처럼 정의와 공의가 흐르는 나라 되게 하옵소서. 그를 위해 사람들이 정신을 차리게 하시며 이 세대를 본받지 않고 마음이 새롭게 함으로 변화를 받아 지혜와 계시의 신으로 충만한 자들, 선과 악이 무엇인지, 무엇이 하나님의 율례와 율법과 계명에 어긋나는 것인지 분별하는 그리스도인들이 늘어나게 하옵소서. 지금 교회 안에서 벌어지는 전쟁입니다. 이념전쟁 같지만 사실은 하나님의 말씀을 믿는 그리스도인들과 믿고 싶은 부분만 믿고 자기 욕심을 채우기에 하나님을 도용하고 원용하는 알곡과 쭉정이들 간의 전쟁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알곡들이 일어나게 하옵소서. 믿음으로 시편 1편 말씀 선포합니다. 악인들은 그렇지 아니하며 오직 바람에 나는 겨와 같도다. 그러므로 악인들은 심판을 견디지 못하며 죄인들이 의인들의 모임에 들지 못하리로다. 무릇 의인들의 길은 여호와께서 인정하시나 악인들의 길은 망하리로다. 악인들의 길이 망할 것을 믿습니다. 하나님이 대적하며 여호와를 참칭하는 김일성 우상 세력들, 한반도 남과 북에서 이 악인들이 모두 무너지게 하시어 교만하고 거만한 뿌리 꺾이게 하시며 예수님 오실 길을 예비하는 민족교회 사명 감당하는 선교의 길이 열리게 해주실 것을 믿습니다. 주님이 말씀으로 대한민국 위에 임하여 주실 것을 믿습니다. 그를 위해 온 열방에 기도의 제단들이 일어나게 하옵소서. 민족을 위해 기도하는 자들, 나라를 위해 중보하는 자들, 하나님이 대적하는 세력들이 산산이 무너질 것을 믿음으로 선포하는 자들이 저희들 입술 되게 하옵소서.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나의 오늘 하루도 예수로 살게 하소서. 날마다 십자가 지며 예수.